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하울할 제품은 다이소에서 새롭게 출시된 빈티지 시리즈 제품들이에요. 이번 빈티지 시리즈는 다꾸러들을 위한 제품들만 가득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나왔는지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빈티지 시리즈 제품들은 크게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메모지, 포장 봉투, 노트, 북마크, 편지지, 책지함까지 총 8가지 종류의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이소 디자인 랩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틴 케이스 스티커 세트인데요. 빈티지 오브젝트 컨셉과 꽃 컨셉으로 나뉘어서 출시되었습니다. 이 틴 케이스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스티커는 총 4가지 버전이 출시되었는데요. 라벨 데코 스티커는 브라운 컬러와 그린 컬러 두 가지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금박 스티커는 11월 셋째 주에 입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빈티지 시리즈는 제품에 따라서 입고 예정일이 각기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해서 다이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링 스탬프 느낌의 입체 스탬프 스티커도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택 모양의 빈티지 롤 스티커도 출시가 되었고요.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예요. 마스킹 테이프는 총 5가지가 출시됐습니다. 자연, 꽃, 체크, 레이스, 그리고 rusty인데요. Rusty 패턴 마스킹 테이프는 11월 다섯째 주에 입고 예정이라고 합니다. 메모지는 메모패드 2가지 버전과 트레이싱지 2가지가 출시됐는데요. 큰 사이즈의 떡제본으로 되어 있는 빈티지 메모지, 그리고 이지컷이 들어간 절취형 메모패드입니다. 이 두 제품들은 다섯째 주에 입고 예정이라고 하네요. 트레이싱지 메모지도 사이즈에 따라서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됐고요. 저는 다이소 매장을 4군데 다녀왔는데 트레이싱지 메모지는 없더라고요. 나중에 따로 하울을 할 수 있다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편지지는 총 4가지 디자인이 출시됐습니다. 프레임 편지 세트 A와 B 버전, 양면 편지 세트 A, 지도 컨셉이고요. B타입은 연보라 꽃 컨셉으로 좀 더 로맨틱한 느낌이에요. 다음은 노트 3가지와 북마크예요. 이 무선 노트는 A5 사이즈의 노출 제본으로 되어 있고요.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노트도 표지가 두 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페이지 중앙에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달 모양의 빈티지 북마크와 두 가지 디자인의 무선 노트도 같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 무선 노트는 11월 넷째 주에 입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포장봉투는 세 가지가 출시됐는데요. 유럽의 풍경을 담은 포장봉투와 크라프트 포장봉투가 출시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빈티지 책지함입니다. 두 가지 사이즈로 나뉘고요. 레드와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습니다. 이렇게 책장에 꽂아서 빈티지 소품으로 활용해도 괜찮고 소품을 넣는 상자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제품까지 모두 살펴봤으니 이제 제가 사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티커는 10가지 디자인 6개가 들어있고요. 총 60조각입니다. 일단 스티커가 굉장히 얇은 재질이고요. 뒤에 이렇게 절취선이 들어가 있어서 쉽게 뗄 수 있고 마스킹실 재질입니다. 여기 칼선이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틴 케이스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는 제 손바닥 정도 사이즈고요. 이건 플라워입니다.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건 7개가 들어있어요. 전 디자인은 오브젝트보다 플라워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마찬가지로 마스킹실 재질에 뒤에 절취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빈티지 실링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A타입과 B타입 각각 다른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플라스틱 재질이고 한 장씩 들어있어요. 단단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말랑말랑한 재질입니다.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마감이 조금, 여기는 코팅이 벗겨져 있고요. 여기는 잘려 있어요. 구매하실 때 뽑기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펄이 조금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들죠? 빈티지 라벨 스티커는 두 가지 디자인 두 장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크기가 다양해서 활용하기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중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프레임으로 따로 사용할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 이 그린 컬러 굉장히 예쁘죠? 보통은 A타입, B타입으로 나눠서 판매를 하는데 이번에는 다른 디자인이 두 장씩 같이 들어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같은 디자인으로 4장씩 사게 되면 다 쓰지 못하고 항상 처치곤란이기도 하거든요. 빈티지 동물 금박 스티커는 11월 셋째 주에 입고 예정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갔던 매장에는 이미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구입해왔습니다. 같은 디자인의 스티커가 3장 들어있고요. 이렇게 부분 금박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화려한 느낌이에요. 스티커는 아주 얇진 않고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여기 노란 스티커 조각이 사라졌어요. <laughs> 원래 안 들어 있었나? 빈티지 포장 스티커입니다. 아마 매장마다 다르겠지만 이 스티커가 스티커 코너에 있기도 하고 포장 코너에 있기도 하더라고요. 구매하러 가실 때 잘 살펴보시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디자인은 이렇게 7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모조지 재질이라 스티커 위에 바로 글씨를 쓸 수도 있어요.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이고요. Rusty 패턴을 제외한 4가지 종류를 모두 구입했습니다. 먼저 레이스 패턴은 제가 28일쯤 다이소에 갔을 때 구매를 했는데요. 그때는 이게 신상인지 모르고 구매를 해서 미리 포장을 뜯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마스킹 테이프 스크랩을 한 뒤에 같이 살펴볼게요. 스크랩을 모두 마쳤고요. 일단 위에 3개는 자연, 아래 3개는 꽃입니다. 위에 있는 마스킹 테이프는 부분 은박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여워요. 이 마테랑 이 마테는 패턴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마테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체크 패턴은 4개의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고요. 레이스는 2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스는 이형지가 붙어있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게 이형지 때문인지 굉장히 미끄러워서 잘 풀리는 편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조심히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지지는 양면 편지 세트만 AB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레임 편지 세트는 구매하지 않았어요. 편지지 8장, 봉투 4장, 스티커 4개가 들어있습니다. 뜯어서 살펴볼게요. 빈티지 컨셉답게 안쪽에는 약간의 엠보싱이 들어가 있어요. 질감이 보이시나요? 이 띠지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이건 빈티지 시리즈 제품들을 콜라주해서 만든 디자인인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마스킹 테이프, 메모 패드, 틴 케이스에 들어있던 스티커들이랑 라벨 스티커 디자인들도 보이고요. 안쪽 면은 이렇게 프레임이 들어있어서 나눠서 편지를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꾸할 때 오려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죠? 그리고 빈티지 시리즈 신상은 아니지만 같이 구매한 제품들도 보여드릴게요. 이건 새로 나온 제품인 줄 알았는데 이름만 비슷하고 ongoing 제품인 것 같습니다. A타입과 B타입으로 나뉘고요. 저는 A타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겨울 다이어리 커버에 달려고 산 핀 배지예요. 디자인은 A, B, C로 나뉘고 저는 A타입으로 구매했습니다. 투명 엠보싱 아파 스티커고요. 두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는 스티커입니다. 제본 다이어리를 사용할 때는 이런 입체 스티커를 잘 붙이진 않는데 이 투명한 물방울 조각들이 예뻐서 사봤어요. 개인적으로 이 조각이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 벌이 굉장히 현실감 있게 생겼죠? <laughs> 마지막은 Give Thanks 시리즈에 나온 스티커입니다. Give Thanks 시리즈도 최근에 나온 신상인데 이 라인은 좀 더 생활용품 위주로 출시가 된 것 같더라고요. A 데코용과 B 포장용으로 나뉘는데 저는 A 데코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같은 디자인으로 5장이 들어있고요. 빈티지한 느낌의 스탬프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는 생각보다 접착력이 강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새롭게 출시된 빈티지 시리즈 제품들 하울해 봤는데요. 제가 구매하지 못한 노트와 트레이싱지 그리고 아직 입고되지 않은 제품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울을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